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기본정석 공통수학 일입니다. 자, 십구 단원 연습 문제죠. 이백구십사 페이지고요. 자, 십구 다시 일 번 문제부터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구 다시 일 번입니다. 두 행렬 에이비에 대하여 x 더하기 y는 삼 에이, 이 와이 마이너스 x는 삼 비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행렬 엑스와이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 더해주면은, 더해주면은 x가 소거가 되네요. 그러면은 삼 와이는 삼 에이 플러스 b가 되고요. y는 어, 삼 에이 플러스 삼 비가 되죠. y는 a 플러스 b가 됩니다. a가 이, 삼, 일, 사고요. 플러스 b가 일, 사, 일, 오가 되네요. 자, 계산해 주니까 삼, 칠, 이, 구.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다가 넣어주면 되겠죠. x는 삼 에이 마이너스 y가 되겠고요. 삼 에이는 여기다 세 배를 각각 해주니까 육, 구, 삼, 십이 마이너스 y가 삼, 칠, 이, 구 이렇게 됐네요. 계산해 주니까 삼, 이, 일, 삼 이렇게 됐습니다. 따라서 x는, x는 삼, 이, 일, 삼, 그 다음에 y는 삼, 칠, 이, 구. 자, 이렇게 행렬 엑스와이를 구해낼 수가 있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구 다시 이 번입니다. 다음을 계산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첫 번째. 첫 번째. 자, 요거 실수배부터 해줄게요. 그러면은 일, 이, 마이너스 삼, 사에, 어, 마이너스 사, 육, 플러스 삼, 십이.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일, 이, 마이너스 삼, 사에 자, 더해주니까 마이너스 일하고 십팔 이렇게 됐네요. 자, 그러면은 계산을 해주면은 자, 행렬 곱해서 마이너스 일, 삼십육 해서 삼십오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삼, 십팔 곱하기 사가 사, 팔, 삼십이, 칠십이네요. 그러면은 칠십오. 자, 요게 바로 일 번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사, 일, 이, 삼에 자, 요 행렬 더해주니까 이, 삼, 일, 영 이렇게 되죠. 자, 곱하기 하겠습니다. 행렬 일 행 일 열 팔 더하기 일, 구가 되고요. 일 행 이 열 십이 더하기 영, 그 다음에 이 행 일 열 사 더하기 삼, 이 행 이 열 육 더하기 영 해서 구, 십이, 칠, 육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일 행 일 열, 일 행 일 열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구니까 마이너스 십삼 되겠고요. 일 행 이 열, 영, 영에다가 육을 더해주니까 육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일 행 이 열, 이십에다가 마이너스 십이니까 팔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행 일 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십일, 이 행 이 열, 사가 되겠고요. 이 행 삼 열, 이십오, 마이너스 팔, 이십오 마이너스 팔이니까 십칠. 자, 요렇게 바로 나오겠네요. 그 다음에 네 번째입니다. 자, 앞에 거부터 계산을 할게요. 자, 일 행 일 열, 일 행 일 열이니까 삼, 십이 해서 십삼. 일 행 이 열, 일 행 이 열, 이에다가 육 더해주니까 팔, 이, 일 행 삼 열, 일에다가 구 더해주니까 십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행 일 열, 이 행 일 열, 어, 십이에다가 사를 더해주니까 십육, 이 행 이 열, 팔에다가 이를 더해주니까 십, 이 행 삼 열, 사에다가 삼 더해주니까 칠, 삼 행 일 열, 육에다가 이십 더해주니까 이십육, 그 다음에 삼 행 이 열, 사에다가 십 더해주니까 십사, 어, 삼 행 삼 열, 이에다가 십오 더해주니까 십칠, 여기에다가 일, 이, 삼, 일, 영, 삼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은 일 행 일 열, 일 행 일 열, 일 행 일 열은 십삼에다가 십삼에다가 이십사를 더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삼십칠, 삼십칠 이렇게 되나요? 삼, 팔, 이십사, 십삼에다가 이십, 어, 이십사. 여기 계산 틀렸죠. 일 행 일 열 요거 계산이 틀렸죠. 자, 여기가 삼에다가 십이 더해주니까 십오가 되죠. 십오가 되고 나머지가 계산이, 자, 해볼게요. 자, 일 행 일 열, 아이고야. 일 행 일 열 해주니까 십오에다가 십오에다가 이십사 더해주니까 삼십구, 삼십구가 되고요. 일 행 이 열, 삼십에다가 팔 더해주고 삼십 해서 육십팔 되네요. 육십팔. 그 다음에 이 행 일 열, 십육에다가 삼십이 더해주니까 사십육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행 이 열, 삼십이에다가 십 더해지고 그 다음에 이십일 더해지고 그러면은 오십, 육십삼, 육십삼 되네요. 육십삼. 그 다음에 삼 행 일 열, 삼 행 일 열, 어, 이십육에다가 십사 곱하기 삼 해주면은 사십이. 사십이. 어, 요거 두 개 더해주니까, 어, 육십팔 되네요. 육십팔. 그 다음에 삼행 이열. 어, 오십이에다가 십사하고 일 곱한 십사. 십칠에다가 삼 곱하면은 오십일 되죠. 오, 오십일. 오십일. 더해주니까 육, 칠. 칠에다가 백십칠. 이렇게 되네요. 자, 숫자가 크게 나왔네요. 자, 그래서 사 번 답은 여기까지 나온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곱셈에 대해서 물어본 문제고요. 간단하게 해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다시 삼 번입니다. 이 차 정사각행렬 A에 대해서 자, 요렇게 주어져 있고 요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자, 다음을 구하시오. 자, 요렇게 돼 있죠. 자, 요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어, 선형성을 가진다 요렇게 되어 있는데, 자, 요거 잠깐 정리 하나만 하고 갈게요. 자, A의 에이비가 피큐가 되고요. 그 다음에 A의 씨디가, A의 씨디가 알에스가 됐을 때, 요럴 때, 자, 얘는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A의 에이비, 자, 요게 피큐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씨디가 알에스가 된다. 자, 요렇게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찬가지겠죠. 자, 문제에서 A의 이에이, 삼 씨, 이비, 삼 디는 어, A의 이에이, 이비에다가 그 다음에 A의 삼 씨, 삼 디를 한꺼번에 나눠서, 나눠서 봐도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요거는 실수배니까 이로 끄집어내면은 에이비, 얘는 삼으로 끄집어내면은 씨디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때 요 부분이, 어, 요게 된다는 얘기고요. 요 부분이 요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어, 이에 일, 이 그러면은 이, 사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삼에 일 마이너스 일, 요게 이젠 삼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어, 따라서 A에 이 에이, 이 비 얘가 이, 사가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삼 씨, 삼 디는 요거 나온 거죠. 삼하고 마이너스 삼. 그래서 정답은 자, 요렇게 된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거, 요걸 우리는 선형성을 가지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 문제 잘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다시 사 번입니다. 이 차 정사각행렬 에이비에 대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첫 번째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니까 조건이 A 더하기 B가 나와 있고 이분의 일에 에이비 플러스, 어, 비에이. 자, 이렇게 나왔을 때, 어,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우리가 A 더하기 B의 제곱은 A 더하기 B 곱하기 A 더하기 B인데, 자, 요거는 이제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으니까 A제곱 에이비, 그 다음에 플러스 비에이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A 더하기 B의 제곱에서 에이비 더하기 비에이를 빼주면 된다. 자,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니까 A 더하기 B의 제곱은 요거를 두 번 곱한 거죠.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에서 빼기. 자, 얘는 두 배를 해주니까 두 배를 해주면은 실수배가 돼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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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렇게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계산해 줄게요. 자, 행렬 일 행 일 열 일에다가 육 더해서 칠, 일 행 이 열 이에다가 팔 더해주니까 십, 이 행 일 열 삼에다가 십이니까 어, 십오가 되고요. 이 행 이 열 육에다가 십육이니까 이십이 빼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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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따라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오, 팔, 십삼, 이십이. 자, 요렇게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을 구했다 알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어, A제곱 더하기 B제곱과 에이비 더하기 비에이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A 더하기 B의 제곱은 어, A 더하기 B, A 더하기 B를 곱하는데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으니까 A제곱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비에이 더하기 B제곱이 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A-B의 제곱은 A-B 곱하기 A-B니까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에이 플러스 B제곱이 되는 거죠. 자, 위의 식을 일 번식, 밑에 식을 이 번식이라고 하고요. 일 번식과 이 번식을 더해주면은, 더해주면은, 어, A 더하기 B의 제곱 플러스 A 빼기 B의 제곱은, 자, 요거 날라가죠. 날라가고 이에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니까, 자, 요 두 개를 더해주면, 더해주면 마이너스 이, 육, 영, 마이너스 사. 자, 요것이 이제 이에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된다는 얘기고요. 따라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이제 이로 나눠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일, 삼, 영, 마이너스 이. 자, 요렇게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어, 구해낼 수가 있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일 번에서 이 번을 빼주면은요. 그러니까 a 더하기 b의 제곱 빼기 a 마이너스 b의 제곱을 해주면 이번에는 a제곱 b제곱이 날아가고 두 배의 ab 플러스 비에이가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빼주면은, 빼주면은 육, 영, 이, 십사 이렇게 되는데 요게 이에 ab 플러스 비에이가 되는 거니까, 자, 따라서 ab 플러스 비에이는 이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삼, 영, 일, 칠. 자, 요렇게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교환법칙 성립하지 않는다는 것 좀 생각하시고 그냥 식 계산하듯이 똑같이 계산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다시 오 번입니다. n by n 행렬 에이비에 대하여, 자, 요렇게 약속을 했어요. 앞에서 곱한 거에서 빼기 뒤에서 앞에서 곱한 거. 자, 그러면은, 자, 요거 정리해 볼까요? 자, 요게 에이비 빼기 비에이의 A 더하기, 자, 얘는 비에이 마이너스 에이비가 되겠죠? A. 자, 그러면 에이비 마이너스 비에이의 A 마이너스 A의 에이비 마이너스 비에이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어, 비에이 마이너스 에이비에 앞에서 뒤에 거 곱하고 빼기 뒤에 거에서 앞에 거 곱하고, 자, 요렇게 되겠죠. 자, 전개해주면은, 자, 뒤에 거는 뒤로 가야 됩니다. 에이비에이 마이너스 비에이의 제곱 에이제곱 비의 마이너스 어, 플러스 에이비에이 이렇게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뒤에서 분배되면 뒤로 곱해줘야 되죠. 비에이제곱 마이너스 에이비에이, 앞에서 곱해주면 앞으로 가야 됩니다. 에이비에이 플러스 에이제곱 비. 자, 이렇게 됐네요. 자, 그러면은, 자, 요거 요렇게 없어지고요. 에이비에이 빼기 에이비에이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비에이제곱 비에이제곱 없어지고요. 마이너스 에이제곱 비 마이너스 플러스 에이제곱 비 이렇게 없어지죠. 다 없어지네요. 따라서 영행렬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뭐 복잡해 보이지만 어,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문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구 다시 육 번입니다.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에이비씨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곱하기 하겠습니다. 일 행 일 열 삼 에이 플러스 오 비, 일 행 이 열 사 에이 플러스 육 비, 이 행 일 열 육, 삼에다가 십 더해주니까 십삼, 이 행 이 열 사에다가 십이 더해주니까 십육, 이렇게 되겠죠. 자, 요거는 이제 요 행렬은 십오, 영, 영, 십오. 자, 이렇게 되는 거니까 더해주면은 십사, 삼십, C, 십육 이렇게 되죠. 자, 같답니다. 같은 거니까 삼 에이 플러스 오 비는 십사가 되고요. 사 에이 플러스 육 비는 삼십이 되고요. 그 다음에 십삼은 C가 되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요거 세, 네 배 해줄게요. 네 배 해주면은 십이 에이 플러스 이십 비는 어, 사, 사, 십육, 오십육 되겠고요. 여기다가는 세 배 해줄게요. 세 배 해주면은 십이 에이 플러스 십팔 비는 어, 구십 이렇게 되겠네요. 자, 요렇게 빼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비는 마이너스 삼십사 되겠고요. 비는 마이너스 십칠이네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면 삼 에이 마이너스 십칠 곱하기 오니까 마이너스 팔십오는 십사가 되고요. 삼 에이는 구십구가 되네요. 그래서 A는 삼십삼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A는 삼십삼, B는 마이너스 십칠, C는 십삼 이렇게 A, B, C의 값을 구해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다시 칠 번입니다. 모든 실수 x, y에 대하여 다음을 만족시키는 상수 a, b, c의 값을 구하시오. 자, 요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은 같다라고 했으니까 자, 계산해야겠죠. 자, 일 행 일 열, 일 행 일 열, x, 일 행 이 열, 일 행 이 열이니까 어, 에이엑스 플러스 삼 와이에 어, 엑스와이 이렇게 되는 거네요. 저, 요게 좌변입니다. 좌변. 자, 그 다음에 일 행 일 행 일 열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와이 더하기 삼 와이제곱 여기까지 나왔네요. 자, 그리고 어, 우변 볼게요. 우변. 우변은 일 행 일 열 어, bx 마이너스 y 일 행 이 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씨와이에다가 엑스와이. 자, 그러면은 일 행 일 열 그래서 bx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씨와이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비엑스제곱 마이너스 삼엑스와이에 플러스 씨와이 제곱입니다. 요게 여기 같아야 된대요. 어, 그러니까 b는 일이고요. a는 마이너스 삼이고요. c는 삼이 된다. 자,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a는 마이너스 삼, b는 일, c는 삼. 자, 간단하게 계산했습니다. 곱셈만 할 수 있으면은 구할 수 있는 뭐 간단한 문제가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백구십사 쪽에 일 번부터 칠 번까지 문제를 다 해결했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이백구십오 쪽에 남은, 어, 연습 문제를 풀고 공통수학 일 기본 정석을 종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